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바람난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자기 언제까지 이러고 혼자 살 거야? 돈 많은 노인네니까 한번 만나봐.
차라리 혼자 살고 말지. 내가 그런 노인네를 왜 만나?
툭하면 꺼내는 저 한마디. 내가 안쓰럽다면서 혼자 살기 힘들지 않냐며. 글쎄 돈 많은 노인네를 한번 만나보라니. 대체 이게 말이야 방구야? 아니 아무리 없이 살아도 그렇지. 나이 55살에 80살 다 되어가는 노인네를 내가 왜 만나야 하는지 원. 정말이지 곧 죽어도 그건 못할 것 같았다. 그래서 같이 일하는 경자 언니에게 절대로 그런 노인네를 만나는 일은 없다고 했지만 왜 이리도 사는 게 힘이 드는지. 아니 집 나가 혼자 자립해서 산다고 하는 아들이 매번 힘들다며 돈을 붙여 달라는 통에 돈을 안 보낼 수도 없고 이래저래 남편 죽고서 있는 돈 없는 돈 탈탈 털어 아들내미 뒷바라지 하고 나니 나에게 남는 건 하나도 없었다. 그렇다 보니 혼자 먹는 밥상에는 늘상 김치에 국 하나만 놓일 뿐이지 끼니조차도 제대로 차려놓고 먹지 못하는 신세가 될 뿐이다. 이런 내 자신이 왜 이렇게 박복하면서 처량하게 다가오는지 원. 순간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봤는데 주름도 조금 생기고 흰머리도 몇 가닥 보이는 게 조금은 늙긴 했지만 왠지 모르게 이 정도 외모면 나이든 노인네쯤은 거뜬히 꼬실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들었다. 그때 결심했다. 하나뿐인 아들도 혼자 살면서 힘들어하고 나 또한 힘든 삶을 살고 있으니 까짓것 돈 많은 노인네와 선 한번 보고 눈 맞으면 그 노인네의 안사람이 되기로 말이다. 그래서 난 경자 언니에게 좋다며 언니가 말한 그 노인과 선 한번 보겠다고 말하니 경자 언니는 잘 생각한 거라면서 그 노인네가 보통 노인네가 아니라며 재산이 어마어마하다며 그 재산 다 자기한테 줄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말한다. 그 순간 선을 꼭 봐야겠다는 의지가 왜 이렇게 불타오르는지. 아무튼 그리하여 경자 언니 말대로 선을 보게 되었는데 경자 언니도 그 노인을 직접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아는 사람을 통해 알게 된 거고 주위에 괜찮은 아줌마 있으면 알아봐 달라는 노인의 지인 말에 이렇게 나에게 그동안 선을 보라고 말을 했던 거였다. 그리하여 난 드디어 선을 보게 되었는데 아니 돈 많은 노인이라면서 선을 보러 나간 곳은 허름한 동네의 다방이었다. 아니 이런 데서 대체 무슨 선을 보는지, 무슨 60년대 70년대도 아니고 정말로 별로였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다. 누가 나이든 노인네 아니랄까봐. 고작 선보는 장소를 이런 데로 정했는지. 안 봐도 그 노인네 참 촌스럽고 늙은 감성이다 싶었다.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던 그때 누군가 다방 문을 열고 들어섰다. 큰 키에 정장을 멋들어지게 차려입고서 겨울이라 그런지 검은색 가죽 장갑에 그리고 갈색 계통의 베레모를 쓰고서 들어오는데, 아니 분명히 노인은 맞는데 왜 이렇게 멋져 보이는지, 설마 저 노인은 아니겠지 생각했다. 그런데 그 순간 그 노신사 같은 사람이 내가 있는 쪽으로 터벅터벅 다가오더니만 나보고 김순애 씨 맞냐고 물어보는 거다. 순간 난 떨리고 어리둥절한 마음에 맞다고 하니까 갑자기 그 노인이 나를 보고 씩 웃으며 앉자고 하는 거다. 그러면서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다고 하는데, 아니 정말이지 내가 생각했던 노인네 이미지와 완전 딴판이어서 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이 노인이 재산이 있건 없건 빈털터리건 뭐건 간에 솔직히 말하면 그냥 이 노인의 외모와 아우라만으로도 충분히 끌렸다. 그리고 솔직히 그렇게 나이가 많아 보이지도 않았다. 난 좋아하는 내 마음을 숨길 수가 없어서 수줍은 소녀 마냥 고개도 제대로 못 들고 커피를 홀짝홀짝 마셔대고 있으니 이 노신사분이 내게 질문을 한다. 잘하는 게 뭐가 있냐고 하길래 뜨개질도 잘하고 미싱도 잘하며 무엇보다 된장찌개 하나는 정말 잘 끓인다고 하니까 갑자기 이 노신사가 호탕하게 웃는 거다. 난 당황스러운 마음에 왜 그러시냐고 물으니 그게 아니라 참 신기하다며 자기가 좋아하는 걸 어쩜 다 잘하시냐면서 이건 아마 우리가 천생연분이라는 증거라고 말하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또 왜 이렇게 부끄럽고 떨리던지. 그러면서 커피잔을 잡고 있던 내 손을 덥석 잡더니만 함께 살아보지 않겠냐고 하는 거다. 그 말에 난 뭐 잴 것도 없이 좋다고 고개를 단번에 끄덕였다. 그랬더니 당장에 자기 집으로 와서 함께 살자고 한다. 그 말에도 난 여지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노신사 같은 그 노인과 짧은 선자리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경자 언니에게 전화가 왔다. 선은 잘 봤냐고 묻기에 언니 말도 말라며 언니가 하도 노인네라고 하기에 정말이지 후줄근하고 허리도 다 구부러진 그런 노인네인 줄 알았는데 아니 웬걸?
정말 노신사다운 모습에 한눈에 반하고 말았다고 말하니까 정말이냐면서 그래서 대체 어떻게 하기로 했냐는 말에 당장 내일 그 노신사 집으로 들어가 살기로 했다고 말했다. 그랬더니 언니가 참 잘 됐다며 이제 팔자 제대로 피겠다고 말하는데 난 왠지 모르게 어깨에 힘이 들어갔고 그나저나 언니 덕분에 좋은 짝을 뒤늦게 만나긴 했는데 언니에게 너무나 미안해서 어쩌냐고 하니까 아니라면서 자기가 참 부럽다고 말한다. 그렇게 경자 언니와의 통화를 끝내고 집에 가서 짐 정리를 시작하게 되었다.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국 하나에 김치 하나 꺼내어 홀로 처량하게 밥 먹던 나였는데 아니 짐 정리를 하던 도중 왜 이렇게 콧노래가 나오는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노인 재산도 많지. 그리고 외모도 스타일도 너무나 괜찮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사람이니 콧노래가 절로 안 나올 수가 없었다. 다음 날이 되었고 난 그 노신사가 산다는 동네로 접어들게 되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 동네에 있는 집들이 전부 다 달동네처럼 못 사는 집들이 태반이었고 모두 다 오래되고 허름한 집들뿐이었는데 이런 집들 사이에 그런 재산 많은 노신사분의 집이 있다는 게 왠지 믿겨지지 않았다. 하지만 뭐 좀 더 가다 보면 괜찮은 집이 나오겠지 생각이 들었다. 어느덧 찾고 찾아서 그 노신사 집 앞에 다다르게 되었는데 아니 근데 이게 뭐야? 분명히 재산 많은 노인네라고 했는데 주소를 전해받고 찾아간 집은 다 쓰러져가는 허름한 집이었다. 난 조심스레 문을 두들겼는데 대꾸가 없다. 난 내가 잘못 찾아왔나 싶어 쪽지에 적힌 주소와 문 앞에 적힌 주소를 몇 번이고 대조하며 봤지만 이 집이 분명 맞았다. 난 계시냐고 말하니 그제서야 누군가 나오는 거다. 그런데 어제 그 노신사분은 온데간데 없고 거의 내복바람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추레한 차림에 웬 노인이 나왔는데 난 그 모습에 놀라 죄송하다며 집을 잘못 찾아왔다고 말하면서 허겁지겁 뒤돌아가려고 하니 갑자기 그 노인이 가는 나를 붙잡듯 임자 잘 찾아왔다고 하는 거다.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채널은 바람난 사연 채널입니다.
난 놀라 아니 임자라니. 순간 뒤를 돌아 따지려고 하는데 세상에나 이게 뭐야? 자세히 보니 어제 그 노인이 맞는 것 같다. 양복만 안 입었다 뿐이지. 베레모만 안 썼다 뿐이지. 자세히 보니 얼굴이 그 노인이 맞는 것 같긴 한데 대체 이 상황은 뭔지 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주춤주춤 하고 있으니 이 노인분이 어제 봐놓고 이렇게 못 알아보면 어쩌냐는 거다. 난 놀라서 말문이 막힐 정도였다. 근데 대체 이 집은 뭐고 저 꼴은 뭔지. 그래서 나도 모르게 어떻게 된 거냐고 말하니 어떻게 되긴 뭐가 어떻게 되냐며 임자가 맞게 잘 찾아왔다면서 추우니 어서 안으로 들어가자고 그런다. 그리하여 하는 수 없이 끌려가듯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세상에나 집안은 또 왜 이래? 이게 집인지 돼지 우리인지 지저분하고 허름하고 정말 어찌 보면 박복하게 살고 있는 우리 집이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마저 든다. 아니 대체 이 노인 재산도 많다면서 왜 이렇게 사는지 이유를 알 수 없었다. 그래서 속 시원히 재산도 많은데 왜 이런 데서 사냐고 물어보고 싶었지만 그래도 단번에 이렇게 물어보면 왠지 실례일 것 같아 조금만 더 참고 서서히 물어보기로 했다. 아무튼 간에 어제만 해도 말끔했던 노신사분은 하루아침에 꾀죄죄한 노인네로 변해 있었고 나 또한 하루아침에 그런 노인과 재혼하여 같이 살게 되었다. 노인은 나에게 시장하지 않냐고 하길래 난 그렇다고 하니까 그럼 임자가 왔으니 임자가 밥 좀 차리란다. 이 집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는데 오자마자 난데없이 밥 좀 차리라는 말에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뭐 알았다고 그랬다. 그리하여 냉장고 쪽으로 다가갔는데 아니 이게 뭐야? 냉장고도 좋기 30년은 된 것 같다. 그리고 또 주방이라고 할 것도 없이 냉장고 하나, 가스레인지 꼴랑 하나 이게 다다. 난 놀란 마음이 진정이 안 됐다. 노인은 나에게 임자 밥 아직 멀었냐는 말에 난 조금만 기다리시라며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아니 이건 또 뭐야? 김치통에 배추김치 하나 꼴랑 들어가 있다. 난 그래서 그 노인에게 다가가 냉장고엔 김치밖에 없다고 하니까 왜 김치만 있냐며 저기 좀 보라고 말을 한다. 그래서 어디를 보라는 거냐고 물으니 밥상 놓을 천장 좀 보라며 굴비가 매달려 있지 않냐고 하길래 난 노인 말대로 밥상을 놓을 천장 쪽을 바라보니 그곳은 다 썩어가는 굴비 하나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 그래서 난 저건 왜 그런 거냐고 물으니 왜긴 왜냐며 김치 한 점 먹고 굴비 한 번 쳐다보면 굴비 먹은 거나 다름이 없다고 그런다. 아니 저건 예전에 자린고비 이야기에서나 나오는 게 아닌지. 그런데 진짜로 저런 자린고비가 있었다니. 아무리 돈이 많으면 뭐 하겠는지 원. 저런 구두쇠 같은 노인과 같이 살다가 정말이지 스트레스 엄청 받고 영양실조까지 걸릴 판 같았다. 난 안 되겠다 싶어 일단 김치에 밥상을 내온 뒤 억지로 한술 뜨며 노인에게 말했다. 저기 이제 저도 왔는데 냉장고에 음식 좀 채우고 이 집 말고 다른 집으로 이사가는 건 어떠냐고 조심스레 물으니 갑자기 이 노인이 화를 내며 아니 어디 하늘 같은 서방이 하는 일에 땅 같은 마누라가 어딜 끼어들며 그런 말을 하냐면서 임자는 그저 자기가 하자는 대로 하면 된다고 하는 거다. 그렇게 역적을 내듯 말하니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다. 식사를 끝내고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이상한지. 그때였다. 노인이 나에게 오더니만 임자 화장실 청소 좀 하라고 그런다. 그래서 알았다고 하며 화장실 청소를 끝내니 임자 손빨래 좀 하라며 밀린 빨래가 제법 있다고 그러는 거다. 그리하여 밀린 빨래까지 손빨래로 간신히 끝냈다. 왜냐면 세탁기가 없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단한 하루를 끝내고 나니 이건 뭐 내가 이 집에 시집을 온 건지 식모로 온 건지 구분이 안 될 정도였다. 난 안 되겠다 싶어 그 노인에게 속 시원히 말했다. 아니 재산도 많으신데 왜 이러고 사시냐며 이렇게 살면 난 도저히 같이 못 산다고 하니까 갑자기 노인이 재산이라니 무슨 말이냐고 그런다. 아니 돈 많으신 거 아니냐고 하니까 자기가 정말 재산이 많은 것처럼 보이냐며 재산이 많았으면 이런 집에서 당연히 안 살고 굴비 같은 것도 매번 직접 먹었지. 저렇게 쳐다만 보고 있지도 않았을 거라 그런다. 그 말에 놀라 난 정말이시냐고 그러니까 그렇다며 피곤하니 어서 자자는 말에 난 소름이 돋았고 안 되겠어서 난 이만 가겠다고 하니까 노인이 갑자기 왜 그러냐고 그런다. 그래서 얘기가 틀리다며 재산도 많으신 걸로 알고 이 집으로 온 거라고 하니까 노인이 하는 말이 정말 재산 하나 보고 온 거냐는 말에 그것도 그렇고 어제 양복을 멋들어지게 입으신 모습도 좋았다고 말하니 그 양복도 세탁소에서 간신히 빌린 거라며 자신은 옷도 몇 벌 없다 그런다. 그런 말까지 들으니 아니 대체 이게 다 뭔가 싶었다. 왠지 사기를 당한 것 같았고 난 안 되겠다 싶어 허겁지겁 그 집을 나왔다. 그리고 당장에 경자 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언니가 말한 그 노인 정말 재산 많은 노인이냐고 물으니 솔직히 재산이 많은 건지는 누구 하나 확인한 사람이 없다 그런다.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니까 글쎄 그 노인이 자신은 현재 사회에 환원할 정도로 많은 재산을 모았다며 떠들고 다녔고 그 소리를 들은 선자리를 알아봐달라던 경자 언니의 지인이 그런 노인의 말만 듣고서 선자리를 주선한 거라고 하는 거다. 그리하여 난 경자 언니에게 그럼 그 노인이 헛소리를 지껄인 걸 수도 있지 않냐고 하니 그럴 수도 있지 않냐며 그런데 대체 뭐가 어땠길래 그러냐고 해서 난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말해준다며 우선 경자 언니와 통화를 끝냈다. 그리고 얼마 뒤 노인에게서 전화가 왔다. 임자 대체 어디냐는 말에 난 그제서야 폭발하듯 이렇게 말했다. 댁 같은 서방 둔 적 없으니 임자라고 부르지 말라고 말하니까 아니 어떻게 하루도 못 견디고 그렇게 가냐며 임자 정말 실망 안 할 자신 있냐고 하는 거다. 그래서 난 실망 같은 소리 한다며 어차피 혼인신고도 안 하고 결혼식도 안 한 마당에 그쪽이랑 끝이라며 전화를 매정하게 툭 하고 끊었다. 그리고 1년 뒤 부자들만 모여 사는 부자 동네로 수선한 옷을 배달하러 가게 되었다. 초인종을 누르고 궁전같이 으리으리한 집에 들어섰는데 내 또래의 사모님 같은 분이 문을 열어준다. 그래서 맡기신 옷 수선 끝냈다고 하니까 고맙다고 하는 거다. 그때였다. 누군가 방문을 열고 거실로 나오는 거다. 아주 말쑥하니 멋들어진 노신사 같은 느낌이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 저 모습은 아니나 다를까 아니 이게 누구야? 저 사람은 그때 그 허름한 집의 내복바람 그 노신사였다. 난 놀란 마음에 멍하니 쳐다보고 있으니 그 노신사도 이 상황에 놀랐는지 날 쳐다만 보고 아무 말도 못한다. 그 모습을 지켜본 이 집 사모님이 당신 대체 왜 그러냐는 말에 노신사가 하는 말이 당신과 재혼하기 전에 저 아줌마랑 재혼할 뻔했다고 하니까 이 집 사모님이 나를 놀란 눈으로 쳐다보며 아줌마 그게 정말이냐고 그런다. 그 말에 난 아무 말도 못하고 그 집을 뛰쳐나왔는데 뒤이어 그 집 사모님도 덩달아 나를 따라 나온다. 그러면서 나에게 수선비 5만 원을 쥐어주며 잘 가시라고 그러는 거다. 난 궁금함에 대체 재혼은 언제 하신 거냐고 물으니? 재혼한 지 1년도 채 안 됐다며 자신도 저런 집에서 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는 거다. 그리하여 난 근데 저분 정말 재산 많은 분이냐고 하니까 그렇다며 환원할 재산도 많고 가지신 재산도 많다고 하길래 그런데 예전에는 왜 그런 집에 사셨냐고 하니까 자기도 그 집에서 일주일 정도 있어봐서 아는데 아무래도 좋은 임자를 만나기 위한 테스트였다고 하는 거다.
아니, 그럼 실질적으로는 저런 으리으리한 집에 살면서 괜찮은 임자인가 테스트를 한 거라니. 그런 것도 모르고 난 하루도 못 견디고 뛰쳐나왔으니 왜 이렇게 뒤늦게 후회가 드는지 원. 그렇게 그 집을 나오고서 한없이 눈물만 흘렸다. 저 사모님 자리에 내가 있었을 수도 있었는데 바보처럼 그러지 못한 게 평생 후회가 될 것 같다. 잘 들으셨나요? 오늘의 바람난 사연은 여기까지.